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서준입니다. 자, 우리 기술이 마이너스 0.68% 3650원짜리 지속적으로 소폭 하락 추세긴 하지만 좀 크게 보면은 channeling을 그려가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의 이거래 연속으로 순매수세가 들어온 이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요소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어제 있었던 이슈 중에 또 하나의 이 주도 섹터를 면밀하게 좀 여러분들께 살짝 말씀을 드리면요. 사실상 대표적인 소외주였던 요거 LG 디스플레이어가 중국 OLED 업체 퇴출 가능성의 주가가 20% 폭등한 것도 그렇고, APR 그리고 JYP 이런 주도 테마인 화장품과 엔터주 이런 대장주들이 호실적에도 주가가 꺾인 것도 그렇고, 확실하게 지금 코스피 전망 자체도 불안불안한 부분, 그리고 국내 시장 경제 자체 이런 전망치나 GDP 성장률을 봐도 그렇고요. 실질적으로 하반기에 이거 뭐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은 나날이 좀 커져가고 있는 전망입니다. 하지만 상승분이 있으면 하락이 당연히 있는 것이니까요. 우리가 감내를 해야 되는 시간은 확실히 3분기는 우리가 좀 감내해야 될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우리가 전망치를 바라봤을 때 뭐 다음 달에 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원전 섹터가 실질적으로 미래 대한민국 산업을 책임질 수 있는 섹터의 주요 섹터인 것은 명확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원자력 산업의 재부상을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일단 1차적으로 드릴 건데, 원자력 발전 그리고 제어 시스템의 시장에 대해서 산업 전망은 제가 소통방 안에다가 남겨두겠습니다. 일단 과거 원전 사고와 친환경 에너지 정책, 즉 신재생에너지의 부상으로 좀 굉장히 위축이 많이 되어 있었어요. 위축되어 있던 원자력 산업이 최근 다시 주목을 받았었죠. 그래서 탄소 중립과 에너지 안보의 핵심 수단. 그래서 전 세계 각국이 가장 최종 목표는 2050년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 원전의 중요성을 실질적으로 재인식을 하고 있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전이 온실가스 배출이 거의 없는 친환경 발전원이자 24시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래가치성을 따지고 봤을 때는 이 원전 테마는 절대로 죽지 않는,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이 원전 기술력이 얼만큼 레벨이 높냐라고 봤을 때는 당연히 탑급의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정말 많은 섹터들이 중국에 뺏겨가고 있고, 그나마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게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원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조방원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 기술의 다음 분기 실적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좀 작성을 해놨는데, 자, 일단 실적 전망의 주요 변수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원전 프로젝트의 인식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질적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한다면 일단 뭐 해체, 부터 시작해가지고 원전의 신규 프로젝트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시적인 뉴스거리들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신정부에서는 이 원전 시장의 흐름 자체를 일단 AI 이게 1차적으로 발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리고 이 원전 섹터의 가시성은 두 번째가 될 겁니다. 그래서 AI의 지금 추세를 봤을 때 중국과 미국이 AI 산업 전망과 섹터별로 상승률을 봤을 때 가장 높게 상승을 하고 있는 게 AI 섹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원전이 발표가 될 거니까 실질적으로 AI는 10월 에서 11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원전은 12월에서 이제 26년 1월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두산 에너빌리티도 똑같고 우리기술 또한 주가가 횡보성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 매자가 잘리긴 했는데 우리기술의 3분기 실적은 이 매출 부분은 전분기 대비해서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소폭 증가를 하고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소규모 적자폭을 지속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3분기 때까지는 아주 소폭적으로도 이렇게 좀 하락 추세를 그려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3분기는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가 4분기 때까지도 분기 실적이 좋지 않게 떨어진다라고 하면 지금의 가격을 지키지 못하고 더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은 4분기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자, 매출이 3분기 대비해서 크게 증가를 할 거고 영업이익이 확실한 흑자폭 안으로 들어가면서 당기순이익도 큰 폭으로 개선이 될 가능성이 높은 시기가 바로 4분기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50에서 100억 정도를 추가 매출량으로 잡을 수가 있고 어닝 서프라이즈를 통해서 4분기 때까지 좀 조정이 있던 이런 가격대를 회복할 수 있는 타점 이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1분기 적자 기조가 2분기에도 이어졌던 우리 기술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분기 실적 자체가 흑자폭으로 빠르게 전부 다 전환이 돼야 주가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 기술이 뭐 이제 여기서부터 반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바라보는 분들은요, 명확한 근거가 무엇인지는 제가 조금 궁금하긴 한데 기업 자체가 실적이 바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단기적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업 분석을 정말 디테일하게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해드릴 얘기가 너무 많아요. 뭐 MMIS 이 시장의 특성 그리고 성장성 이런 것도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싶고, 원전 해체 산업의 본격화는 또 얘기 나온 김에 마저 한다면 언제 나오냐면요. 자, 지금 이 노후 원전 시장은 확실하게 증가 추세가 맞습니다. 이 원전 해체 산업이 새로운 고부가 가치 시장으로 부상하고 있는 것도 맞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원전 관련 감시 그리고 제어 시스템 분야에서 독보적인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원전의 신규 프로젝트보다는 이 해체 관련된 이슈가 터져줘야 우리 기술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한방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4분기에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차분하게 기다리실 줄 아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우리 기술에 투자하신 분들의 선구안은 틀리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틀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5,240원의 가격대에서 눌려가고 있긴 하지만 우리 기술의 27년도 목표 가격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1만 원 넘습니다. 1만 원 이상으로 측정이 되고 있는 성장 잠재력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좀 차분한 마음으로 기다리시려면 그 전까지 뭘 해야 된다? 정확한 분석을 명확하게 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분기 실적이 뭐 애매모호하긴 하지만 4분기 때부터는 명확하게 좀 성장세가 좀 이어질 가능성으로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산업적인 부분에서의 분석 리포트와 그리고 이 3분기 목표 가격, 4분기 목표 가격, 그리고 전반적인 이 리서치 자료까지도 여러분들 돈 주고 사지 마시고 제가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저한테 먼저 받아보시고 읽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목표 가격과 타점을 좀 알려드리고 있긴 하지만 이 매도를 할 수 있는 적정 가격대도 좀 정해져 있고요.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이런 반등 직전의 가격대도 어느 정도 계산을 통해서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 분기 실적과 분기 목표가 그리고 산업의 전망, 리서치 전망까지도 돈 주고 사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 여기다가 올려놓겠습니다. 5817번에 3753번입니다. 여기다가 우리 기술의 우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요, 제가 우리 기술의 목표 가격 그리고 산업 분석 리포트 그리고 리서치 자료까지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다 해드릴 테니까요. 돈 주고 사지 마시고 저한테 먼저 받아보시고 나서 공부하시고 이렇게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 거예요. 자, 나는 왜 수익을 내지 못할까요? 나는 다음날 막 29% 상한가 가고 있는 이런 종목들 왜 찾지 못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숨겨져 있는 비밀을 하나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저희 수익의 법칙 방 안에서 매일 예상 급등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수익 나고 있지 않습니까? 막 25%에서 30% 상한가 가는 거 매일같이 찾아내고 있는데 여기 들어오라고 하는 말 아닙니다. 자, 제가 뭐 대단해서 특별해서 뭐 나는 뭐 부자여서 이런 것 때문에 그 종목을 찾을 수 있냐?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여기 검색을 해보면요. 저희 수익의 법칙방입니다. 이거 급등주 뭐 알려드린 지 얼마 안 된 것도 아니고 여기 날짜 보이시면은 정말 오래됐어요. 2024년 뭐 보면 쭉쭉쭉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것들이 모르는 사람들은 평생 모르는 거예요. 이거 급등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증권사에서는 이런 것들 어떻게 찾을까요? 얘네가 활용하는 거는 실력 있는 애들 뽑는 게 아니라 AI 프로그램 활용하는 거예요. 특정 값들 입력해가지고 거기서 선정된 종목들을 통해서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 제가 10년 넘게 증권사에서 근무를 해가면서 그 AI 프로그램 저는 없을까요? 당연히 저도 있죠. 그거 통해서 여러분들께 니네만 돈 벌어? 증권사 너네만 돈 벌 거야? 아니, 우리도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 AI 프로그램이 무엇이냐? 바로 얘네들이에요. 얘네가요 140개 지표를 활용을 하고요 2600개 이상 종목을 단 1분 안에 분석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거 정식 교재도 있습니다. 증권사 안에서 이거 교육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종목들을 추출해가지고 급등 종목 찾아내는 건데, 이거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진짜 매달 몇백만 원씩 써가면서 이 종목들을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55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문자로 제가 다 알려드려요. 박서준 AI 급등주 해가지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안 들어오셔도 아까 박서준의 매매 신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신호, 제 개인 번호 여기 보이시죠? 5817-3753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프로그램에서 추출된 예상 급등주 제가 이렇게 작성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오늘 또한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이거 종목명이랑 이 매수 가격은 제가 좀 가려놨습니다. 하지만 5817-3753번 저 박서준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도 텔레그램방 안 들어오셔도 되고 들어오셔도 괜찮아요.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무료니까 언제나 들어오셔도 상관없지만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따로 이렇게 다 바로바로 알려드린다라는 거. 지나서 알려드리지 않아요. 매수가, 진입가 얼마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날짜까지도 정확히 좀 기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나도 급등 종목으로 좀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저 AI 매매 신호를 통해서 추출된 급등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결과치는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세요. 수익 다 상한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도 좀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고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하는 방은 불법이에요, 여러분들. 급등 종목도 제가 추출해드리고 있지만 스윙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여러 가지 정보들 제가 여러분들께 요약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시황까지도 여러분들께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5817-3753번 저 박서준 개인 번호로요, 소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입장 가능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고 수익 내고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